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연제구에 대해 소개할 이지민이라고 합니다. 이제부터 한번 저희 연제구의 불편한 점과 편리한 점에 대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과 사진들을 봅시다. 가게 앞에 불법 주차되어 있는 차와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쓰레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등교하는 길에 불법 주차가 많다면은 차가 올 때 학생들이 피할 곳이 없어 교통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쓰레기 무단투기를 보고 자란 학생들이 계속해서 쓰레기 무단투기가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지구온난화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연제구의 불편한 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는 한번 저희 연제구의 편리한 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과 영상 보고 가실게요. 부산 연제경찰서, 어린이집 옆에 있는 지구대.
저희 연제구에는 경찰서가 두 군데나 있습니다. 먼저 부전타워 근처에 있는 부산 연제경찰서와 토끼와 당근이라는 유치원 앞에 있는 지구대가 있습니다. 이런 경찰서가 두 군데나 있다면은 분실물 신고 그리고 범죄자 신원 확인 등 편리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등하교하는 학생들이 좀 더 밤늦게 집으로 돌아가더라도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찰서가 있다면은 앞으로 저희의 삶이 점점 더 좋아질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감 영상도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소개 영상과 정리 영상을 찍은 이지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저희 연제구에 대해서 알아보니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 기뻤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기회가 있다면 이런 영상을 더 찍어서 단점을 보완해서 더 재밌게 찍어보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미입니다. 제가 불법 주차나 쓰레기 무단투기 같은 영상들을 찍으면서 느낀 점은 쓰레기 무단투기나 불법 주차를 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들을 찍기 위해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많이 쌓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규리입니다. 제 소감은 먼저 저희 근처에 경찰서가 많이 있다는 게 좋았고 불법 주차가 많이 있다는 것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불법 주차가 하루빨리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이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상 편집을 맡게 된 방송현입니다. 제가 지역 영상을 만들면서 우리 지역의 편한 점과 불편한 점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었는데요. 친구들이 워낙 영상을 잘 찍어준 덕분에 제가 편집을 수월하게 잘 끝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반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